오늘 차트 첫 번째 노래는 엔알지의 통화 중이었죠.
음.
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대까지 그 시절을 장식했던 오빠들 엔알지는 히트곡이 많았어요.
음.
그중 제목 그대로 히트를 쳤던 히트송이라는 노래 일부를 들려드릴까요?
네.
가사 중 하나가
오늘도 깨진 거울.
우리 차이크루들이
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출근 준비 중이에요.
눈부신 소명 불빛.
소명이 나오면 바로 저는 사 번 수명으로 갑니다. 수명, 소명, 수명.
수명. 자, 그리고 어, 우리 자주 나오죠.
오 번.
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 보면은 가명 있잖아요.
아, 가명.
눈부신 가명 불빛. 어, 네. 여섯 명 하려고.
삼, 이.
두 명.
눈이 너무 부신데?
아, 그럼 두 명 하면 저는 십이 번이네요. 어, 명 많아요.
어렵다. 나 이제 없어.
그러면 저
아침이라서 저는
자명.
그
안 나왔어요. 자명 안 나왔어.
자명 안 나왔어요.
자명 안 나왔어.
자명 안 나왔어요.
철파엠, 김영철의 철파엠을 들으면서
장명 안 나왔다.
장명.
아침 준비를 한답니다.
괜찮아요? 자, 기명. 기명.
아, 기명으로 한다.
예, 예, 기명. 기명 있죠? 네.
저는 아, 저는
속눈썹이 약해서 이거 불구대기 안 해주면 금방 속눈썹이 처지기 때문에
많이 급했다.
어, 저는
무조건 필수로.
나도 다행인데 지금 뭘 할 거야?
지금 없었어.
철파엠 한번 들어보세요. 완전 완전 강추. 재밌어. 아침에 좀 에너지 업도 되고 진짜 재밌어요. 철파엠 짱.
볼터치 먼저 할까? 볼터치 이렇게 펴줍니다. 지금 아침이라 가지고 말수가 없어요. 오랜만에 조용한, 그쵸? 아니 이렇게 볼터치 강하게 하고 나가도 일하다 보면은 볼터치가 다 지워지더라고요. 수정 화장도 별로 안 하는 편인데 볼터치가 금방 지워져. 오늘은 퇴근하고 카페에 가서 조금 편집 조금 하고 그다음 벽면에 붙일 포스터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오늘 소품샵에 갈 거예요. 소품샵에 갈 거고 소품샵 갔다가 그냥 바로 집에 올 겁니다. 할 거 없어. <laughs> 주말이지만 할 거 없어. 계란을 까먹을 거예요. 근데 출근해서는 브이로그 안 찍을 거야. 내가 유튜버라는 걸 아직 일하는 그 회사분들은 아무도 모르거든요. 모르게 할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는 두고 갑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오후에 만나요. 바이. 여기 매화반점 바로 위에 있고, 입구는 매화반점 옆으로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면 돼요. 여기 골목으로. 여기 포스터가 있고 랭보 잘 찾아왔다는 이렇게 글까지 친절하게 적혀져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조금, 조금 어? 여기 카페가 있나? 이런 곳에 있어가지고 글을 써놓으셨나봐요. 이렇게 랭보의 다른 분위기의 랭보의 카페가 있어요. 들어가서 다시 촬영할게요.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네. 이거 케이크.
이거 하나 주세요. 피스타치오 치즈케이크.
네. 결제는 만 천오백 원 해드리고요.
내 자리, 구석에 자리 잡았어요. 거울도 너무 감성. 감성. 여기 신기하게 이런 워시나 치약 뭐 이런 걸 판다고 하더라고요. 자리 옮겼어요. 테이블이 너무 흔들거려가지고 좀 자리 옮겼고, 이렇게 다인석, 단체석도 있어요. 이 분위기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제일 좋은 게, 제일 좋은 게 조용해. 조용해서 되게 좋아요. 후기 보면은, 후기 보면은 조용해서 책 읽기 좋다고 했거든요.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내 케이크, 케이크, 케이크. 뭐야? 진짜 맛있어. 오늘 아침에도 영상 찍고 지금 여기 오는 길도 영상 찍고 여기 내부도 찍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앉아서 그거를 조금 편집하다 갈까 해요. 어, 그리고 집에, 집에 책상도 도착했는데 책상은 아직 안 찍었어요. 책상에 앉아서 리뷰하려고 조금 얇은, 집이 좁으니까 얇은 책상을 샀거든요. 근데 좋아. 싼데 튼튼해. 이거 조금 먹다가 편집해야겠어요. 근데 너무 맛있어. 여기 쿠키도 들어있어가지고 피스타치오 케이크인데 이거 하나 더 먹고 싶다. 산미가 아예 없진 않고 살짝 산미가 있긴 한데 맛있어요. 커피도.
양꼬치 거리에 있는 거 치고는 분위기도 너무 좋고, 아, 치고는이 아니야. 그냥 카페가 좋아. 위치가 조금 그럴 뿐이지 카페가 좋아. 그리고 디저트가 너무 맛있다. 너무 늦게 할 줄 알고 안 시켰는데 어떻게 라떼 먹고 싶어. 음. 편집하려면 조용히 내 목소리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noise cancelling이 되는 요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이거 오래 쓰고 있으면 머리가 너무 아파. 그리고 이거 끼고 못 먹는 거 알아요? 저작근이 계속 움직이니까 여기가 진짜 너무 꽉 압박이 돼서 너무 아파. 근데 이거 진짜 noise cancelling이 너무 잘 되니까 집에서 건조기 돌리면 진짜 시끄럽잖아요. 이거 있으면 하나도 안 들려. 영화 볼 수 있어. 요즘은 건조기 돌리고 이거 끼고 편집해요. 건조기 두 시간은 돌려야 되니까. 빨래는 해도 해도 안 줄어. 수건도 맨날, 맨날 빠는데 수건도. 나만 그런 거야? 나 하루에 수건 하나, 쓰- 아, 두 개 쓴다. 토요일에 <laughs> 혼자, 혼자 카페 가서 놀고 있어. 꽤 난 좋아. 오랜만에 혼자 보내보는. 아니지, 저번 주도 나 혼자 아니었어? 저번 주도 나 혼자였잖아. 늘 혼자네? 가- 갑자기 말하고 나니까 쓸쓸하네. 저기 앞에 커플이거든요. 그럼 나는 파일 좀 올리고 다시 카메라 켤게요. 편집 시작도 안 했는데 왕케이크. 조금만.
집에 왔어요. 원래 그 여기 벽면이 너무 휑해가지고 그 포스터를 붙이는 걸 사려고 소품샵에 간다고 했잖아요. 근데 편집을 하고 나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. 이대로는 <laughs> 이십 분을 걸어갔다가 <laughs> 이십 분을 못 걸어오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바로 집으로 바로 왔습니다. 너무 피곤해요. 지금 눈 풀렸잖아요. <laughs> 나 지금 편집 안 하고 그냥 씻고 바로 기절하고 싶은데 또 업데이트는 하고 싶은 거야. 또 이거에 재미가 또 붙었는데 바로 그렇게 저버릴 순 없지. 남들의 브이로그와 내 브이로그의 차이점을 찾았어요. 정말 큰 차이점이야, 이거는. 저는 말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남들의 브이로그 보면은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진 않아요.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것도 들어가지 않고 어, 남들이랑 대화하는 것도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. 그냥 막 영상에서 뭐 하루, 하루 이틀, 삼 일, 일주일 영상을 몰아서 그냥 끊어서 뭐 볼거리를 많이 이렇게 쌓아가지고 보여준다면 나는 볼거리는 없어. 근데 말이 너무 많아. 하는 것도 많이 없는데 말이 진짜 많더라고요. 진짜 박찬호님 오면은 아, 나 지지 않겠다. 진짜 박찬호님 오면은 우리 이거 오디오 진짜 엄청 난잡하겠다. 이거 상상도 못해. 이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내가 그 정도로 말이 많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편집하면서 느꼈고, 편집 반나절 동안 찍은 것만? 아니 반나절도 아니에요. 한 세 클립 찍은 거 정도만 편집을 했는데도 십 분이 넘었어. 도대체 난 뭘 한 거지? <laughs> 그래서 이번 영상 좀 올리기 쉽지 않겠다라는 걸 생각을 했고, 남들이 그거 십 분 동안 어떻게 봐. 여러분 볼 거면 두 배속 해서 보세요. 뭐 말이 많긴 하지만 <laughs> 아 그리고 나름 재미의 소재가 있으니까 배속 안 하고 보면 나야 좋지. 제가 얼마 전부터 영어를 배우기 시작해서 영어가 조금씩 늘어가는 그 과정도 한번 담아볼까 하는 <laughs> 생각을 해요. 근데 너무 왕초 보여요. 너무너무 왕초 보여가지고 올릴 수 있을까 싶지만 우선 오늘은 그래서 영어로 마무리하는 걸로. 못하더라도 그냥 막 뱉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막 뱉어지지가 않아요, 사실상. 근데 저는 일하는 곳에 외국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막 뱉어보기는 하는데 잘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느리게 말하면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. 이게 못하더라도 빨리빨리 얘기해줘야 되는데 느리게 얘기하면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. 빨리 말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까지 화이팅! 야나도 하고 있거든요. 이거 광고 아니지만 야, 너
너도 할 수 있어. 나도 할 수 있어. Have a good weekend.